발정이 시작되기 전에 암컷의 어떤 행동, 그것에 대해서 먼저 어, 말씀을 해보겠습니다. 뭐냐면은 소변을 좀 암개들은 자주를 봅니다. 그리고 행동이 음, 좀 약간 어수선하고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개들한테 좀 저렇게 엉덩이를 보정은 적기의 행동이지만은 어, 다른 개들한테 엉덩이를 보이는데, 그리고 또 장난도 치고 또 약간 예민해집니다. 예민해지는데 다른 개가 등을 이제 숫개들 같은 올라타면은 주저앉습니다. 주저앉고 어, 성질을 부리거나 캥캥거리게 됩니다. 개들 자체가. 그 다음에는 어, 사료를 어, 잘 안 먹습니다. 제가 그 지켜본 경험으로는 애들이 발정 적기가 오면 생각보다는 먹는 식욕이 좀 또 떨어지는 경우 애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다량 사육을 하시는 분 보면은 아마 공감하실 건데, 한 마리가 발정이 오게 되면은 주변에서 연달아서 이렇게 발정이 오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견주분들이 이제 발정이 전에 이제 발정이 온다고 예정을 하고 발정이 왔을 때도 초기에 같은 경우에는 어, 준비해야 될 점이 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그 일단 개들이 구충이라든지 그, 그 다음에 원충에 대한 약, 이런, 그리고 접종, 최소한 어, 종합 백신 접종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자견이 태어났을 때 태아 감염이 어, 안 되도록 예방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만약에 지금 이번에 저처럼 이제 동이를 교배를 원치 않을 경우에는 어, 수컷을 어, 교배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관리에 견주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컷을 만약에 교배를 하겠다고 이렇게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데리고 있는 개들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지만은 만약에 없을 때는 어, 미리 수컷을 어, 선별을 하고 직접 방문해서 아, 자기가 원하는 암컷의 견주분이 원하는 성향이 맞는지, 그리고 견주분하고 서로 소통을 해서 예, 발정이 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 대개가 수컷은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발, 어, 암컷이 움직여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런 정도를 미리 이렇게 연락을 하셔서 서로 상의하고 하는 것이 견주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발정이 오면은 우리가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일단 생식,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그 생식기에 저 뒷부분이죠. 동이 뒷부분을 보면은 출혈입니다. 예, 붉은 빛이 떨어지는데, 사람들이, 견주분들이 육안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보통 한 이, 삼, 이 일 정도는 지났다고, 먼저 왔다고 생각합니다. 왜? 핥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발정이 한 칠 일 정도 경과가 되면은 이 생식기가 굉장히 부풉니다. 이 부풀어 가지고 오르고 출혈빛이 이제 그 완전 진한 피색에서 이제 서서히 핑크색으로 이제 연해지기 시작합니다. 개들이 지금 가두어 놓으니까 동이가 제왕이한테 갔다가 지금 저기 <laughs> 산이한테 갔다가 이럽니다. 지금 수컷만 있으면 교배합니다. 지금 바로 상태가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러고 수컷에게 이제 그 출혈이 연해지는 핑크색이 되면 이제 수컷을 찾기 시작합니다. 암개가 이제 관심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수컷이 올라타면은 이때 당시는 아직은 주저앉아 가지고 등을 돌리고 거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발정이 보통 한 십 일에서 어, 한 십오 일 정도 되면은 이제 뭐 보통 우리가 교배 적기는 십이 일에서 뭐 평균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좀 개들마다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넓게 좀 분포도를 말씀드리면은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되면은 색이 핑크색에서 이제 그 다음에 피가 출혈색이 이제, 이제 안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생식기가 조금 작아지고 이제 수컷에게 받아줄, 더 드리는 그러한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십오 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완전 출혈이 멈추고 생식기가 완전히 작아져 가지고 이제 발정이 최종 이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어, 이제 개를 키우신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저한테 연락 오세요. 아, 개가 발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는 알 수가 없어요. 피가 떨어지지 않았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상 발정이라 가지고 그 이상 발정에 대해서 몇 가지 어, 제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일단 발육 부진, 그 다음 비만, 영양 부족, 그 다음에 어떤 큰 병을 앓고 난 후에 어떤, 어, 발정도 개들이 발정이 늦어지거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가발정이라 그래가지고 미약한 발정으로 증상을 보이고, 어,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견주분들이 잘 알아채지 못하는 케이스가 무출혈 증상입니다. 그걸 무출혈 발정이라 해가지고, 어, 피가 안 나오는데 발정이 와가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견주분들이 잘 못 찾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배란일이 보통적으로는 십이 일에서 한 뭐 한 십삼, 사 일 이렇게 되는데, 평균적으로 어떤 경우는 이십 일이 넘어가지고 이 배란이, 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기가. 그래서 이것은 견주분들의 어떤 섬세한 관리나 아니면 관찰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 어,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이상한 게 생각이 나는데, 음, 발정이 왔는, 오지 않았는데 애들이 출혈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출혈을 보이거나 아니면 또 고름처럼 뒤에 분비물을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 병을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어, 보통 자궁축농증이 가장 많은데요. 자궁축농증이나 그 다음에 자궁내막염, 그리고 방광염, 요도염, 그리고 신염, 자궁내막염, 자궁암 등 이 자궁에 대한 다양한 야, 동이야 그만해라. <laughs> 얼마나 하고 싶으면 지금 저 그 들어가가 적하고 있습니다. 이 다양한 그 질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떤 간에 수의사한테 정밀 진단을 받아서 검진을 꼭 하셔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신기에 대해서 한번 이제 교배가 성공했다 치고 이제 임신기에 대해서 접어들었을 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보통 교배를 하고 나면은 어, 한 십 일 지나서 이제 그 뭐 젖줄이 이제 오르는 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생식기가 조금씩 부풀어 오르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또 점액이라든지 고름줄처럼 이렇게 교배 후에도 나와서 간혹 아우 교배 끝났는데 개가 어디 아픈 거 아닙니까? 라고 사나 그만해라 지금 발정이 와가지고 난립니다. 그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보통 또 출산 그런 경우도 있고요. 보통 출산은 한 육십 일을 잡는데 전후로 해서, 어, 한 이 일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견주분께서는, 어, 영양식을 잘 먹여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 물론 이제 다음에는 이제 임신견 관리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보통 우리가 그 교배를 할 때 수태하기 전에 그 비만한 아이들은 이게 수태에 영향을 사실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정이 온다고 싶으면은 적당히 암깨를 체중을 좀 조정을 하고 식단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러고 작년에 제가 이 산이랑 뭐 대정이도 교배를 붙이고 했지만은 또 적어갑니다. 어, 두 번이나 실패했습니다. 그 원인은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하고 아마 같을 겁니다. 그러니까 교배 후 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격한 운동이나 십 일 안에 이제 십 일 정도에서 제가 교배하고는 한 팔 일에서 한 십오 일 정도 생각합니다. 한 격한 운동이라든지 개들의 어떤 싸움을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심한 운동이나 싸움을 하게 되면은 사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두 번이나 대정이가 교배 후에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싸움을 했기 때문에 어, 풀려가지고 새끼를 못 가지지 않았나 싶었고, 이번에도 좀 그런 성향이 보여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 대 일로 여기 있는 딸랑이 동이하고 이 대 일로 교배 후에 싸워가지고 잘 놀다가 싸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제 임신이 돼서 지금 배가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충제라든지 어떤 기타 약품, 뭐 개가 어디 다쳤다나 뭐 이래가지고 항생제 이런 거는 복용을 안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하게 된다, 시켜야 되는 경우는 수의사하고 꼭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교배해서 한 이십 일 정도 경과가 되면은 평소에 먹이던 급식량을 늘려야 됩니다.
저도 지금 아침에 대정이만 별도로 닭을 사바퀴를 한 개 하고 사료 한 컵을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기에 이제 애들 저녁, 우리 저희 애들은 하루에 한 번만 밥을 주는데 다른 애들은 또 저녁 한 다섯 시쯤에 밥을 줍니다. 주는데 어, 지금은 제가 여기 한 일주일 정도 회사에 있으니까 숙식을 하니까 제가 챙겨줄 수 있지만은 보통 없어도 저녁 한 다섯 시쯤 되면 회사 직원들이 어, 밥을 챙겨줍니다. 그때는 임신한 대정이는 사바퀴, 닭 사바퀴 생거를, 생식을 두 개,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한 개씩만 줍니다. 그리고 사료는 종이컵으로 대정이 두 컵, 다른 애들은 반 컵만 줍니다. 이제 그렇게 지금 관리하고 있는데, 이 말은 지금 뭐냐면은 급식량을 늘려야 된다. 그리고 한 사십 일이 지나면은, 저도 지금 한 다음 주가 넘었으면은 대정이를 지금보다 조금 더 먹일 겁니다. 이렇게 그래도 평소에 한 두 배 정도의 식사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정일이 한 십 일 정도 남았다 싶으면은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초기와 마찬가지로 격한 운동이나 싸움 이런 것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안전한 장소를 준비해서 출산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견주분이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출산, 이 산실을 이렇게 며칠 전에 카페에 올렸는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바닥에 나무 송판을 깔고, 그리고 한, 한쪽은 송판을 깔고 한쪽은, 어, 혹시나 추울지 몰라서 열판을 깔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준비를 해줘야 되고, 견주분들이 이런 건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산 후에 이제 관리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출산 직후에는 태반을 개들이 다 먹습니다. 다 먹으면은, 어, 사료는 한 며칠씩 안 먹을 경우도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깨끗한 물을 어쨌든 간에 매일 좀 주시고, 그 다음에 물에 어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실 액기스라든지 아니면 작약물을 살짝 이렇게 작약을 섞어줍니다. 그리고 푸른 변을 분명히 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반을 많이 먹기 때문에요. 마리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푸른 변을 봅니다. 그래서 설사도 할 수 있지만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어, 모견 관리를 잘 하면은 젖이 좋은 만큼, 어, 강아지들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사람 출산하면은 뭐 미역국 하듯이 개들도 미역국에 어떤, 어, 돼지족, 그 다음에 사료를 넣고 이렇게 같이 푹 끓여서 준다든지 하면은 그만해라 주면은, 어, 젖이 잘 나와서, 예, 강아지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모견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은 어쨌든 간에 자견을 볼 수 있는 시원한 자리, 통풍이 잘 되는 자리. 겨울에는 어, 일단 난방, 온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신경 써 주시면은 어, 좋은 자견들이 잘 자랄 것입니다. 그래서 자견, 아, 끝으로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려요. 자견이 통통하고 건강하게 관리를 잘했다고 해서 우수한 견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제 진돗개를 초보하시는 분들은 이래 보면은 강아지를 고를 때 요령이 보면 나중에 제가 또 강아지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통통하고 건강하고 그런 강아지라고 해서 우수한 강아지는 아닙니다. 아, 아무래도 동의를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산이한테 갔다 제왕이한테 갔다 제왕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어, 좀 말랐지만은 개가 좋은 개가 있고요. 이게 그런 보는 시각적인 눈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찾을 수 있는 눈이, 저도 수천 마리, 한 만 마리가 넘게 개들을 만져봤지만은 아직도 사실은 잘 어렵습니다. 개를 공부하는 게. 그래서 오늘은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교배를 했을 때 새끼를 내릴 때의 어떤 요령, 암컷에 대해서 그러한 부분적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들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그만 촬영해야 되겠습니다. 제왕이하고 지금 산이가 때문에 난리 났습니다. 동이는 그냥 넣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휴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